글로벌 D램 3위 기업 마이크론이 일본 히로시마에 차세대 HBM 전용 공장을 신설합니다. AI 시대의 핵심 부품인 HBM 생산을 본격 확대하며 HBM 세계 1위 SK하이닉스를 정면으로 추격하겠다는 전략이 드러난 겁니다. 니혼게이자이에 따르면 마이크론은 내년 5월 새 공장을 착공해 2028년부터 차세대 HBM을 본격 출하할 계획입니다. 총 투자비는 약 1조 5천억 엔, 이 중 일본 정부가 최대 5천억 엔을 지원하며 사실상 국가적 프로젝트로 추진됩니다. HBM은 AI 데이터 센터 서버에 반드시 필요한 메모리로 높은 용량과 빠른 전송 속도가 강점입니다. 이번 공장은 글로벌 AI 인프라 수요 확대로 차세대 HBM 공급망의 핵심 거점이 될 전망입니다. 마이크론은 그동안 대만에서 첨단 HBM을 생산해왔지만 미중 갈등과 대만 리스크를 감안해 일본 내 생산 비중을 확대하는 모습입니다. 최근 히로시마 공장에 EUV 노광 장비를 도입한 것도 첨단 공정 투자 확대로 해석됩니다. 현재 글로벌 HBM 점유율은 SK하이닉스가 64%로 압도적 1위, 그 뒤를 마이크론이 21%, 삼성전자가 15%로 따르고 있습니다. 이번 새 공장이 가동되면 마이크론은 점유율 반등을 노릴 수 있는 기반을 확보하게 됩니다. 일본 정부는 2030년까지 AI 반도체 산업에 10조 엔 이상 투자해 새로운 반도체 공급망을 구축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TSMC, 키옥시아 투자에 이어 이번 마이크론 공장도 그 전략의 핵심입니다. AI 반도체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HBM은 글로벌 공급망의 최종 병목이자 전략 자원이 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의 공격적인 증설은 한국 반도체 기업들에게도 새로운 경쟁과 기회를 동시에 의미합니다.